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신용점수를 팍 올릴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똑똑한 금융생활 함께 시작해볼까요? 신용점수는 왜 중요할까요? 1점부터 1000점까지 높을수록 은행 대출이 쉬워지고 이자도 저렴해져요. 낮으면 대출이 어렵고 이자도 비싸진답니다. 신용점수는 NIC 평가정보와 KCB에서 평가해요. 여러분의 점수를 꼼꼼하게 매긴답니다. 내 점수는 어떻게 확인할까요? NIC 평가정보나 KCB 홈페이지, 토스, 카카오페이 앱, 은행 창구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주의! 신용점수를 깎아먹는 나쁜 습관들. 연체는 절대 금물. 모든 납부 기한을 꼭 지키세요. 현금 서비스, 카드론 자제. 급할 때만 사용하세요. 카드 한도의 30% 이하로 사용하세요. 과도한 사용은 금물. 이금융권 대출 조심. 신용점수에 안 좋을 수 있어요. 카드 잦은 발급은 자제하세요. 필요 없는 카드는 만들지 마세요. 신용점수 올리는 마법 같은 방법. 자동이체 설정. 연체를 막아줘요. 체크카드와 함께 사용. 신용카드 사용량 줄이기. 주거래 은행 만들기. 월급 이체, 공과금 납부 집중. 다양한 금융상품 이용. 예금, 적금, 보험 등 꾸준히 이용. 통신비, 공공요금 납부 실적 제출. NIC, KCB에 제출하면 가점 획득. 신용성향 설문 참여. 소폭 상승 기대. 대출은 꼬박꼬박 상환. 성실함이 중요. 체크카드 꾸준히 사용. 6개월간 월 30만원 이상 사용하면 점수 UP. 신용점수는 단기간에 오르지 않아요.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출처 크레딧 뷰로 KCB NIC 평가정보.